안녕하세요. 공덕에서 밀실 스튜디오를 운영 중인 박현지 작가라고 합니다. 2022년 이제 새해에 첫 업로드되는 유튜브 주제는 작가 생활을 하면서 터프팅 창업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봤어요. 2021년은 참 많은 변화가 있었던 시기였는데 우선 제일 큰 변화는 작가 생활을 하며 아동미술 강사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그 일을 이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20살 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알바들을 계속하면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저에게 일을 그만둔다는 거는 되게 큰 선택의 시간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부산이 집이고 이제 대학교 때부터 올라와서 생활을 해서 든 생각이 서울에서 그림 그리며 살아가려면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늘 일과 그림을 병행을 했었는데 이제 일을 그만둔다라고 생각하니까 덜컥 겁이 나기는 하더라고요. 일을 그만두게 된 이유도 우선 아동미술 학원이다 보니까 코로나19 타격을 되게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뭔가 수익이 되게 불안정했었고 그 불안정한 수익 속에서 아, 이제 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동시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독일에 몇 달간 가야 했기 때문에 과감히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터프팅을 창업할 거라고는 생각을 1도 안 했던 상태였어요. 그렇게 2월부터 4월 말까지 독일에서 지내게 됩니다. 저는 가서 이제 현실에 대한 생각을 정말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진짜 안식년 같은 느낌으로 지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2020년도에 개인전이랑 이제 단체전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전시를 좀 쉬면서 작업 방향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그런 마음가짐과 좀 지쳐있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독일을 갔고, 독일에 가서도 락다운이어서 집에만 대부분 있고 근처 미술관들 이제 돌아다니고 했는데 진짜 밥 먹고 쉬고 그냥 인스타 보고 저녁에 그냥 근처 강 산책하고 혼자 트램 타고 가서 근처 공원 가서 그냥 사람들 <laughs> 구경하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한 달을 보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선 되게 맨날 조급하고 생각도 많고 불안하고 그랬는데 이때 진짜 처음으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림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아, 뭐 먹고 살지, 아, 아니, 뭐 해먹지 오늘은? 그 생각만 하면서 이제 한 달을 보냈고 정말 제가 든 생각은 저는 정말 게으르구나. 내가 아무 생각도 안 하면 정말 침대 위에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한 달 동안 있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달을 보내고 이제 두 달째 되던 날 갑자기 좀 조급해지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돌아가자마자 <laughs> 개인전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준비는 1월 달에 대부분 끝내둔 상태였고 신작 소품들을 격리기간 한국 돌아가면 이제 그 격리기간 동안 하려고 준비를 해둔 상태였는데 이때부터 터프팅 생각과 창업 계획을 했던 것 같아요. 우선 제가 그 독일 미술관을 좀 봤다고 했잖아요. 독일 미술관을 둘러보고 든 생각이 뭐냐면, 아, 나는 내 전공인 한국화를 살려서 이제 작업을 앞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의 첫 번째는 우선 저는 해외 활동을 너무 하고 싶었고, 두 번째는 미술관에서 본 그림들이 다 아크릴 유화로 너무 잘 그린 그림들이어서 유럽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아크릴 유화 쪽으로 날고 기는 사람들을 많이 봐서 내가 아무리 해외 활동을 하고 싶어도 해외에서 아크릴로 그림을 그리면은 한 번이라도 이 사람들이 내 그림을 쳐다볼까라는 생각을 그냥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그 생각 속에서 대학교 때 천에 그렸던 게 생각이 났고, 제 작업의 방향성이 자연이 큰 틀이지만 앞으로 작업 속 내용은 그 속에 엉키고 설킨 이제 인연들을 표현하고 싶었고, 인연, 연결, 선, 실 하다가 이제 천의 실 작업을 한국화 기법을 접목시켜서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아직 안 한 기법과 내가 좀 더 재밌게 연구할 수 있는 기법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인스타를 뒤지고 핀터레스트를 이제 막 뒤지기 시작했어요. 실을 검색하다가 갑자기 머릿속에 든 생각이, 제가 그때 2021년도 1월 달에 신세계 부산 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했었는데 그때 옆에 작가님이 터프팅 공방을 부산에서 하고 계셨거든요. 그냥 그땐 보고 아, 귀엽다, 재밌겠네 라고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제 작업이랑 상관없으면 아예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냥 그러고 넘겼는데, 그때 그 생각이 나면서 그때 백화점 상황들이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백화점이 정말 냉철하고 좋은 게 대중들이 뭘 좋아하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때 옆에 터프팅 공방 작가님이랑 또 다른 쪽의 작가님이 니트 소재로 포스터를 만들었었는데 그 두 개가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냥 겨울이어서 인기가 많은 게 아닌 느낌이었어요. 우선 그림을 실로 표현한다는 게 일반 대중들이 봤을 때는 되게 참신했고 하고 싶다, 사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하게 해주는 작업들이었거든요. 그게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면서 터프팅 창업과 동시에 개인전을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차피 저는 실로 작업을 이제 할 계획이었고 일도 이제 돌아가면 해야 되는데 돌아가서 또 학원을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미술학원 쪽 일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술학원 월급이 그렇게 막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서울을 살아가기에는 학원 월급이 저를 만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좀 생각이 많았어요. 한 달에 그래도 이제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다 보니까 심적인 안정감을 주기는 했는데 저는 그 일을 하면서도 늘 좀 부족해서 막 투잡, 쓰리잡, 막 뽀잡까지 막 계속 <laughs> 병행하면서 지냈기 때문에 또 가서 막 그렇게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뭔가 내 에너지를 너무 분산해서 쓰고 있는 느낌이었고 한 곳에다가 그 에너지를 다 쏟아 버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터프팅 창업도 같이 결심을 하게 되었고 제가 빠르게 이제 결심을 하게 된 이유는 작업실이 이미 공덕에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배우고 준비만 빠르게 하면 됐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독일에서 한국에 있는 유명한 공방들을 한 4군데 정도를 미리 예약을 해놓고 이제 돌아가자마자 스파르타로 배우게 됩니다. 스파르타로 배우고 작업실 와서도 계속 제 작업 되게 꾸준히 많이 하고 그렇게 한 달 반 정도 엄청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이미 터프팅 공방을 창업하신 분들도 있었고 뭔가 시장이 커질 것 같았고 내가 다른 사람들이 성장한 것만큼 성장하려면은 저 사람들이 노력한 것보다 더 배로 노력을 해야 저만큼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한 달 반 동안 되게 많이 노력을 해서 이제 공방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방이 일단 잘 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제가 창업을 했던 이유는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자본금을 만드는 게 목표였고, 공방이 잘 안 돼도 터프팅 작업을 계속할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돌아다니며 지식을 습득했고 습득하는 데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창업을 하는데 딱히 무섭지는 않았어요. 안 돼도 나는 작업을 할 거고 이 기법을 계속 응용해서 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오픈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픈을 하고 지금 6개월이 지난 시점인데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오픈과 동시에 수업이 대부분 다 마감이어서 쉬는 날 없이 계속 12월까지 지냈던 것 같아요. 공방이 잘 된 거는 이제 그 당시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고 한 달만 늦었어도 좀 성장이 느렸을 것 같은데 제가 오픈할 때만 해도 서울의 공방이 그렇게 많지는 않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자리를 잡고 2달 만에 확장 이사를 결심해서 지금 공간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터프팅 창업하는 방법과 그리고 다양한 기법을 쓰는 방법, 재료 구입, 총 간단하게 수리하는 방법 등등 터프팅에 대해 유튜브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 제 이야기를 보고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을 받았으면 합니다. 2022년에도 밀실스튜디오 많이 사랑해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